안녕하세요. 신차의 모든 것입니다. BMW 팔월 프로모션이 역대급입니다. 다음 달엔 없을 수도 있는 파격적인 프로모션을 쏟아내는 비엠더블유인데요. 지난달 약간은 소극적인 프로모션을 보여줬던 것과는 달리 이번 달은 구매 조건이 너무 좋죠. 팔월 중순부터 해서 구월 분기 마감까지 BMW 목표 판매 실적 달성을 위한 움직임이 아닌가 싶은데요. BMW 전차종 팔월 프로모션 영상을 준비했으니 오늘 영상 보시고 원하시는 할인 정보 받으시고 차량 구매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차의 모든 것은 매월 수입차 최대 프로모션 정보로 차량 구매에 도움을 드리며 각종 신차 출시 정보 리뷰를 다루고 있습니다. 저희 신차의 모든 것은 현금, 할부, 렌트, 리스 구분 없이 모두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수입차 프로모션 더 많이 받고 더 좋은 조건에 구매하고 싶다면 상단 연락처 또는 고정 댓글 링크, 그리고 신차의 모든 것에서 운영 중인 오로토 홈페이지에 견적 신청해주시면 한 분 한 분 상세한 그리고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BMW 팔월 프로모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신차의 모든 것에서 신차 장기 렌트 리스를 하시면 고객 맞춤 견적 최저금리로 진행해드리며 상담에서 출고까지 견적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또한 단순 출고로 끝이 아닌 출고 후 에이에스, 정기점검 예약, 계약 만기 차량 사후 관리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신차 구매, 고민부터 출고까지 신차의 모든 것.
일 시리즈입니다. 드디어 오 년 만에 풀 체인지가 되었죠. 이번 일 시리즈 잘 나왔다는 평이 정말 많습니다. 컴팩트 라인업에서 잠깐의 공백기를 거치고 새로운 풀 체인지 모델로 찾아왔고요. 프리미엄 라인업에서만 보여줬던 BMW Iconic Glow가 일 시리즈에도 들어가서 놀라기도 했는데요. 프로모션은 다소 아쉽습니다. 지금 구매 타이밍이 아니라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육백만 원, 칠백만 원까지도 거뜬히 올라갈 거니까 일 시리즈는 조금만 더 지켜보시죠. 다음은 이 시리즈입니다. 이 시리즈 그랑쿠페도 풀 체인지가 출시되었죠. 그간 액티브 투어러로만 버티던 컴팩트 라인이 스쿼드 보강이 확실하게 되었습니다. 이이공 그랑쿠페, 그리고 사륜구동인 이이팔 그랑쿠페, 고성능 라인업인 엠 이삼오 그랑쿠페, 할인은 동일하게 삼백만 원이죠. 이 시리즈 그랑쿠페도 연말까지는 봐야겠고 액티브 투어러는 전체 라인업 팔백만 원 프로모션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일 시리즈, 이 시리즈 상품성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빠르게 리뷰 영상도 준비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삼 시리즈입니다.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밸런스가 좋은 명차죠. 프로모션도 너무 좋습니다. C클래스가 할인이 많이 내려간 지금 삼 시리즈를 대체할 라인업은 없죠. 할인을 좀 더 내려도 잘 팔릴 건데 삼 시리즈에는 유독 관대한 비엠더블유입니다. 여느 때나 구매 조건이 그렇게 나쁘지도 그렇게 좋지도 않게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세단 라인업 그리고 투어링 라인업에서 엠 삼사공 아이를 제외한 모든 라인업이 구백만 원 프로모션이고요. 엠 삼사공 아이는 천백만 원 프로모션 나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분기 마감이다, 연말 프로모션이다 해도 이 이상 할인이 더 나오긴 어려울 것 같아서 삼 시리즈는 지금 바로 구매해도 되는 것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스포츠 세단 사 시리즈입니다. 사 시리즈는 천만 원이 뚫렸습니다. 컨버터블은 구백만 원까지 나오지만 쿠페, 그란 쿠페는 천만 원까지 나왔습니다. 사 시리즈도 삼 시리즈처럼 프로모션이 더 올라가기 쉽지 않아 보이죠. 원하시는 컬러 재고가 있다면 바로 출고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Best selling car BMW 오 시리즈 주력 모델입니다. 벤츠 이 이백 아방가르드가 천육백, 천칠백만 원 대란이 터져도 프로모션 꿈쩍도 않던 오 시리즈죠. 참 할인이 안 올랐었는데 팔월달 드디어 프로모션이 올라왔습니다. 오이공 아이 팔백오십만 원, 오이공 아이 M 스포츠 칠백오십만 원, 오삼공 아이 가솔린 천오십만 원, 오이삼 디 디젤 천만 원, 오삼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천이백오십만 원, 오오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육 기통이죠. 천백만 원입니다. 오 시리즈 할인 이 정도 올라온 게 얼마만인가요? 지금 구매 타이밍이 딱입니다. 정말 이 조건이 다음 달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오삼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진짜 제가 극찬하기도 했었죠. 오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만족도가 높았고 연비도 이십 킬로미터 이상 나오니 경제성도 탁월합니다. 재고 소진 전 그리고 프로모션이 줄어들기 전 오 시리즈를 계획 중이셨다면 이번 팔월, 구월 놓치지 마세요. 오 시리즈는 팔월 핫딜 라인업이니 리스 견적도 한번 띄워드리는데요. 오이공 아이 M 스포츠 피투 모델로 차량 가격은 칠천사백삼십만 원, 프로모션은 칠백오십만 원, 그렇게 되면 실구매 가격은 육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 운용리스 기준으로 육십 개월 계약에 초기 비용이 없는 무보증부터 보증금 삼십 퍼센트, 선수금 삼십 퍼센트, 리스 견적이 지금 나가고 있는데요. 다른 라인업 그리고 이외 차종에 대한 견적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신차의 모든 것으로 연락주세요. 다음은 플래그십 대형 세단 칠 시리즈입니다. 벤츠 S클래스 프로모션이 역대급으로 나오고 있는 와중에도 BMW 칠 시리즈는 여전히 대형 플래그십 왕좌에서 꼼짝 않고 있습니다. 칠 시리즈나 S클래스나 법인 플릿 정책이 있는데요. 법인 플릿이 뭐냐면 법인에서 차량을 구매하게 되면 추가 할인 혜택이 주어지는 건데요. 법인에서 칠 시리즈를 구매하게 되면 기본 할인 금액은 포함된 상태에서 추가로 사백만 원에다가 차량 가격의 이 퍼센트의 할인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다 BMW 파이낸셜 금융을 사용하게 되면 월 납입료를 백만 원씩 십 개월 총 천만 원까지 지원 혜택을 받을 수도 있는 거죠. 개인일 경우에는 팔 개월입니다. 이렇게 사용하는 금융 조건에 따라 월납 혜택도 있다 보니 무조건 타사금융으로 낮은 이자율을 보시기보단 조금 더 높은 이자율을 제공하지만 월납 지원금까지 같이 비교해서 총 내가 내야 하는 금액을 따져봐야 합니다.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오히려 자사 파이낸스, BMW 파이낸스 사용 시 혜택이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풀 케어 서비스도 들어가니까요. 너무 복잡하고 조건 비교를 간단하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신차의 모든 곳에 연락 주시면 빠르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칠사공 아이 리미티드 천육백만 원, 칠사공 아이 기본형 이천만 원, 칠사공 디 디젤 천팔백만 원, 칠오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천오백만 원 프로모션입니다. 다음은 팔 시리즈입니다. 공통 이천칠백만 원 프로모션 나가고 있고 프로모션은 목 끝까지 올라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팔 기통 스포츠 세단의 끝판왕이죠. 솔직히 팔 시리즈를 보면 이 포지션 때문에 굉장히 아쉽습니다.
명차인 건 확실한데요. 경쟁 모델은 벤츠 지티 사십삼인데 걔는 육 기통이거든요. 근데 팔 시리즈는 팔 기통인데도 불구하고 차량이 판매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참 아쉽습니다. 솔직히 여기서 할인을 더해준다고 해서 판매가 잘 되진 않을 비운의 팔 시리즈입니다. 다음은 지포입니다. 프로모션 천백만 원을 끝으로 이제 에스유브이 라인업 보겠습니다.
신차 장기 렌트 리스는 신차의 모든 것.
엑스원 프로모션 디젤 가솔린 공통 구백만 원에 엠 삼십오 아이 고성능 라인업은 천이백만 원입니다. 엑스원이 프로모션이 꽤나 괜찮죠. 컴팩트 에스유브이에서 포지션도 너무나 좋고요. 하지만 경쟁 모델인 아우디 큐쓰리 프로모션이 워낙 좋은 탓인지 지금 엑스원 구백만 원이라고 하면 큰 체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비엠더블유에서 이 엑스원 그리고 컴팩트 에스유브이를 판매를 촉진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파격적인 모션을 보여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엑스투입니다. 천만 원으로 높은 프로모션은 나오는데 사실 엑스원과 엑스쓰리 사이에서 애매한 건 사실입니다. 할인 문제만은 아니죠. BMW 엑스쓰리입니다. 다른 BMW 모델들은 다 역대급 프로모션이라 하지만 엑스쓰리는 이번 달도 꼼짝 않네요. 삼백만 원만 할인 줘도 없어서 못 산다 이거죠. 확실히 이번 엑스쓰리 역작이긴 한가 봅니다. 어느 정도 수요와 공급 밸런스도 잘 맞춰진 탓에 할인 때문에 골머리 썩힐 일 없는 엑스쓰리, BMW 입장에서는 효자 모델이죠. 올해까지는 조건이 풀리진 않을 것 같네요. 다음은 엑스포입니다. 천백만 원 프로모션입니다. 단종이 언제 되고 마지막 물량이 언제까지 들어올지 정확한 정보는 없죠. 하지만 단종을 앞둔 건 확실한 거고 프로모션이 너무 좋으니 꾸준한 출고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종이 되기 직전까지 이 정도 높은 할인은 계속 유지가 될 거고요. 다만 그때 가서 원하시는 재고 그리고 컬러로 출고받지 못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 프로모션은 최대치 정도라 보고 재고 원활할 때 출고받으시면 됩니다. BMW 에스유브이 대표 모델 엑스파이브입니다. 주력 판매 모델이죠. 사십아이 가솔린, 삼십디 디젤, 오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체 라인업 천이백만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대기기간이 필요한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프로모션을 올려버렸죠. 대기 중이다 배정받으신 분들께서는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겠네요. 쿠페형 에스유브이 절대강자 엑스식스입니다. 삼십디 디젤 천육백만 원, 사십아이 가솔린 천육백만 원 공통입니다. 엑스식스는 디자인 얘기만 항상 하는 것 같은데 그만큼 디자인 완성도가 훌륭하죠. 이만큼 이쁜 차 꼽기도 어렵습니다. 진짜 디자인으로만 타도 되는 차를 강력한 주행 퍼포먼스에 우수한 스펙까지 자랑하니 안 팔릴 수가 없죠. 대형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패밀리카의 로망 엑스세븐입니다. 대형 플래그십에서는 그냥 끝없는 독주 중이죠. 막을 상대가 없습니다. 게다가 프로모션까지 더 올라갔습니다. 디젤 가솔린 공통 천육백만 원 프로모션에 엠육십 아이 팔 기통 가솔린 모델은 이천백만 원 프로모션입니다. 실구매가가 일억 삼천만 원대에 이루어지는데 동급 세그먼트는 레인지로버 그리고 에스컬레이드까지 얘기가 나오는 대체 불가 엑스 세븐입니다. BMW 엑스엠입니다. 엑스엠은 이십오 년식 모델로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프로모션은 현재 삼천오백만 원에서 시세 적용을 해서 사천만 원까지 나올 수 있는데요. 칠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법인 진행 시 추가 프로모션과 BMW 파이낸셜 금융 이용 시 추가 할인, 그리고 월납 지원 혜택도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십삼 년식 셔틀카도 극소량 나오고 있죠. 법인의 재구매 지표에 맞게 최대 프로모션 육천만 원 가까이 나오는 재고도 있으니 엑스엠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신차의 모든 것으로 빠른 문의 주세요. 자, BMW 전기차 i 시리즈로 넘어가겠습니다. 아이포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죠. 프로모션은 사십은 천오백만 원, 엠 오십은 천육백만 원입니다. 페이스리프트 직후 바로 높은 프로모션으로 너무 구매 조건이 좋습니다. 아이파이브도 프로모션이 좋은데요. 사십은 천팔백만 원, 그리고 엠 육십은 이천이백만 원 프로모션입니다. 아이파이브도 프로모션 많이 올라왔죠. BMW 팔월 수상합니다. 전기차 세단 라인업에서 아이포, 아이파이브 경쟁 상대가 지금 없죠. 벤츠 이큐 시리즈는 사실상 반포기 상태고 마땅히 비벼볼 모델조차도 없습니다. 테슬라 다음으로 전기차는 BMW i 시리즈인 이유가 여기 있죠. 독보적 라인업입니다. 플래그십 대형 세단 칠 시리즈의 전동화 모델 아이 세븐입니다. 삼천백만 원 프로모션부터 육십 엠 스포츠는 삼천오백만 원 나가고 있는데요. 내연기관 칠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법인 고객 계약 시 사백만 원 플러스 이 퍼센트의 할인이 추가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아이 세븐 또 월납 지원 혜택도 있으니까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다 보니 문의 주시면 상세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아이엑스 원 천삼백만 원, 아이엑스 투 천이백만 원, 아이엑스 쓰리 천팔백만 원, 전기차 보조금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차들이죠. 하지만 다 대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아이엑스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이번 달부터 출고 예정인데 다음 달 프로모션 영상에 할인 정보를 반영해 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BMW 팔월 프로모션은 모두 정리해 드렸습니다. 팔월 BMW 할인 너무나 좋죠. 역대급이라 해도 될 정도입니다. 길게 가진 않겠지만 다음 달 분기 마감 구월까지는 재고 소진만 아니라면 프로모션은 유지가 될 거니까요. 차량 구매 계획 중이시라면 미리 준비하셔서 원하시는 프로모션 받아 출고받길 바라겠습니다. 신차 구매 및 견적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상단 신차의 모든 것 연락처 또는 고정 댓글 링크, 그리고 오로토 홈페이지에 문의 남겨주시면 친절하고 상세하고 그리고 거품없는 견적서로 승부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은 벤츠 팔월 프로모션 그리고 아우디 팔월 프로모션 영상으로 빠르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차의 모든 것이었습니다.